안녕하세요. 감짱 박경택입니다. 70대 부모님에게 영상을 추천해드릴 운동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. 먼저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폼롤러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다이소 가면 5,000원에 판매를 합니다. 그런 걸 구비를 하셔서 폼롤러로 내 하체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. 하체에 총 4군데를 풀 건데 5군데요 풀 건데 대퇴근막 장근부터 풀 거예요. 누운 상태에서 만약에 된다면 양다리를 바닥에서 떼고 하나 쭉 돌아오고 쭉 돌아오시면 되는데 이게 아마 엄청나게 아프실 겁니다. 양쪽 내 부위와 엉덩이 중에 이 대퇴근막장근 바깥 부위의 허벅지를 푸는 게 가장 힘들거든요. 그러면 발을 바닥에 대고 아픈 강도의 난이도를 좀 조절해 주세요. 이렇게 하나, 둘, 20번 반대쪽도 하시고요. 두 번째로는 대퇴직근과 내측광근, 외측광근, 허벅지 앞쪽을 풀 건데 요건 생각보다 수월합니다. 사타구니 직전까지만 대주시고 발 떼고 팔로 끌고 오는 거예요. 하나, 무릎 직전까지, 둘, 셋, 이런 식으로요. 이것도 20번씩. 세 번째로 내전근이에요. 내전근은 여기 허벅지 안쪽 부위의 근육인데 이렇게 안쪽을 받친 상태에서 내가 대각선으로 풀어주는 겁니다. 이것도 20번. 마지막 햄스트링, 허벅지 뒤쪽인데요. 올라탄 상태로 이건 복부에도 힘이 좀 들어갈 거예요. 세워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늘어났다가 엉덩이 직전까지, 그러고 돌아오고, 둘, 돌아오고, 셋, 돌아오고. 이것도 마찬가지 20번씩. 마지막 엉덩이인데요. 엉덩이는 생각보다 잘 느껴지기도 하고 안 느껴지실 때도 있을 겁니다. 만약에 느껴진다면 혈이 눌리는 것처럼 엄청나게 아프실 거예요. 이 대퇴부를 바깥으로 약간 바깥 회전을 약간 시켜놓고 누운 상태에서 약간 사선으로 엉덩이에 폼롤러를 대주는 겁니다. 그리고 지그덕지그덕 눌러주세요. 회전시키면서 이렇게 5가지 부위의 근육을 폼롤러로 다 풀고 그 다음에 자, 운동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아주 쉬운 동작이에요. 내가 한 발로 선 다음에 발을 가급적이면 무릎을 펴주시고, 무릎을 구부려서 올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펴주시고 앞으로 왔다가 천천히, 둘, 천천히, 셋, 천천히 올리시는데 이걸 차면 안 돼요. 그리고 허리를 구부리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내가 발을 올려서 잡았다가 천천히 올려서 잡았다가 천천히 떨어지는 겁니다. 올려서 잡아놓는 동안에 힘이 들 겁니다. 여기는 장요근과 대퇴직근들이 많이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쉬운 동작은 아니에요. 단순한 것 같지만 어렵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앞쪽 부위의 운동을 해주시고, 두 번째, 뒤쪽 부위의 운동입니다. 허벅지와 햄스트링이 자극이 오는데 TV를 보면서 하셔도 되고 엎드리신 상태에서 한 발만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. 근데 무릎을 구부려서 종아리만 올리는 게 아니라 발끝을 꺾어 놓으시고 하나 둘 짭, 하나 둘 짭, 이렇게 20개씩. 이 또한 마찬가지로 정확한 동작이 필요한데 발을 올린다고 어떻게든 내가 허리각을 틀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. 허리각은 고정, 배도 바닥에 댄 채로 엉덩이 근육으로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거예요. 양쪽 20개씩. 세 번째 동작으로요, 스쿼트를 할 건데 지금 여기 스포츠센터에서는 이런 테이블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집에 뭐 소파가 있겠죠. 소파가 있으면 무릎을 붙여주세요. 붙인 상태에서 옆구리에 손을 대고 힘만 뒤로 빠지는 겁니다. 상체를 많이 숙이는 형태가 아니라 상체는 가급적 세워두고 턱 집어넣고 척추 정렬을 일자로 만들어준 다음에 약간 사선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약간 사선으로 45도 정도까지만 내려가시고 다 완벽히 일어나지 마세요. 완벽히 일어나기보다는 약간 구부러진 정도까지만, 거의 다 일어나기는 하되 무릎을 이렇게 펴는 게 아닙니다. 무릎은 그대로 소파에 박아두고 힘만 뒤로 뺐다가 들어오고 하나, 둘, 요것도 20개씩. 이렇게 한번 운동을 해보세요.